자, 마이크와 스테레오바 설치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이 사용하게 되는 로데 스테레오바입니다. 잘 보이시죠? 마이크, 우리가 배운 대로 하면 어떤 마이크 설치되어 있죠? XY 되어 있죠? 이렇게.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커넥터가 위, 아래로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얘를 내가 A, B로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홈 있는 부분 있죠? 누르면 빠집니다. 얼마든지 위로 해놓고 탈칵 소리가 날 때까지 미시면 AB 설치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XY로 가보겠습니다. 얘 부분 빼서 아래쪽에다 설치하시고 그러면 위, 아래가 됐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XY를 설치할 거니까 XY는 매뉴얼에 나와 있듯이 10과 15 사이에 얘를 위치하게끔 만들면 됩니다. 10과 15 사이에 위치하게끔, 10과 15 사이에 위치하게끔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자, 규칙을 만들어 보면 왼쪽에 소리를 뽑아오는 게 항상 아래쪽에 있어야 됩니다. 왼쪽에 소리를 뽑아오는 게 아래쪽, 오른쪽에 소리를 뽑아오는 게 위쪽. 로데 스테레오바 매뉴얼을 보면 그러한 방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나중에 헷갈리지 않을 수 있도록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마이크 고정 클립이 굉장히 퍽퍽해요. 그래서 엄청난 <laughs> 힘을 줘야지 들어갑니다. 살짝 돌리면서 너트에 절대 이 부분은 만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민감해 보이죠? 반드시 몸통 부분을 잡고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15와 10 사이에 놓고 일단은 살짝 고정해 줍니다. 그리고 다시 얘도 설치해 보죠. 왼쪽의 사운드를 뽑아오는 게 아래쪽, 오른쪽 사운드를 뽑아오는 게 위쪽. 그렇다면 지금 얘가 왼쪽 사운드를 뽑아오게 되니까 아래쪽, 오른쪽 사운드를 뽑아오는 애니까 위쪽. 그리고 얘네 둘이 겹쳐질 수 있도록 마이크를 앞쪽으로 조금씩 빼줍니다. 이때도 여기 누르지 마시고 몸통 잡고 앞쪽으로 조금씩 빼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도 이 핀 누르지 마시고 이렇게 앞으로 빼줍니다. 중요한 건 얘와 얘가 부딪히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렇게 정리하게 되면, 자, 각도 90도 보이시죠? 그리고 마이크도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대략 한 10과 15 사이, 얘는 한 10쪽 위로 정리하니까 이런 모양이 되네요. 얘를 조금 더 이쪽으로 당기고 얘를 당겨서 센터를 맞춰주는 것도 방법이겠죠. 자, 이렇게 XY를 만들었습니다. 왼쪽 사운드를 뽑아오는 애가 아래쪽, 오른쪽 사운드를 뽑아오는 애가 여기입니다. 아시겠죠?